목사님, 요즘 아이들을 보면 화가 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하네요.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이들이 집 밖에를 잘 못 나갑니다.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자연스럽게 게임에 빠집니다. 그 게임에 빠져있는 그 아들을 보면서 아빠가 하는 말입니다. 하루는 게임 때문에 핀잔을 주니까 아들이 심각하게 말합니다. 아빠, 저 아빠 말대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나갈래요. 거기 나가면 아빠부터 <laughs> 교육시키잖아요. <laughs> 그 말이 맹랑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해서 그때부터 아이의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가 난 생각보다도 불쌍한 생각이 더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 아빠가 아이와 함께 그 액귀라고 있습니다. 액체를 이렇게 막 찍찍 늘리는 액귀, 레고 블럭도 같이 쌓아보고 게임도 같이 해보았다고 합니다. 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좀 많아지면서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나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성령의 9가지 가운데에서 찾는데, 요즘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인내와 절제 아니겠습니까? 사람에게 인내와 절제가 없다라고 하면 아이들에게 어떤 감각이 자극이 주어지게 되면 아이들은 중독으로 쉽게 발전을 합니다. 자, 이런 아이들이 하는 게임 한번 옆에서 잘 보시게 되면 이 배경음악이 있습니다. 띠리리리리 띠 띠리리리리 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갤러그하고 이 너구리 이 게임 음악밖에 몰라가지고, 여러분 이 기계 소리를 이렇게 자꾸 듣게 되다가 보면 뇌파가 아주 릴렉스하게 만들어져 버려서 시간 개념이 없어지게 되고 게임에만 몰두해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자칩을 보시게 되면 아사삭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이게 뇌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한 봉지를 다 먹어버리게 됩니다. 기계음에 노출되지 않고 사람의 소리로 채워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 코로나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집에서 듣는 목사님의 설교도 좋지만 예배당에서 채워가는 그 현장의 소리가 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화면 속 기계음이 아니라 사람의 속삭임이 더 그리워지는 때입니다. 저도 냇가에 나왔습니다. 흐르는 시냇물, 물줄기 소리가 제 마음을 더 청명하게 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소리, 자연의 소리, 하늘의 소리로 청명하게 가슴을 채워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